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올해가 벌써 2018년입니다. 네, 시간이 정말 빠르죠? <laughs> 네, 올해를 우리는 무술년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무라는 거는 이제 10간 12지 중에 10간이라고 하면 이제 갑을병정 무 할 때 무라는 거죠. 그리고 12지, 우리가 예전에 우리 그 학교 다닐 때 많이 얘기 들었던 거죠. 자축 인묘진사 오미신유 술 할 때 그 술이죠. 그래서 앞에 10간의 무와 12지의 술을 합쳐서 이제 우리는 무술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무라는 의미는 이제 땅이나 우리는 또 큰 산을 말하는 거죠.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색깔로 따지면 우리는 황금색을 우리가 무라고 합니다. 그리고 12지로 따지면 술이라는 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개를 의미하죠. 그래서 올해를 2018년 올해를 황금 개띠해라고 표현합니다. 어떻게 보면 앞자리에 이렇게 노란색 황금이 들어가니까 왠지 모르게 2018년에는 기원이 솟고 또 일이 잘 되고 뭐든지 하는지 간에 황금을 많이 들어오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2018년 올해 우리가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 간단히 좀 살펴보고 방송을 마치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올해부터 좀 변화되는 게 있죠. 첫 번째로 본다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부활이죠. 여기서 말하는 거는 재건축 초과이익이라는 거는 이제 일정 금액, 재건축 아파트를 통해서 우리가 일정 금액 이익을 창출했다라고 한다면 정부에서 그 초과 이익에 대한 환수 금액을 징수해 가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부분 재건축 아파트에 관련해서는 다소 무서운 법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법은 2006년도에 처음으로 도입됐고 그 이후에 서울 쪽 부동산 경기가 많이 안 좋았죠. 그래서 2014년도에는 이 법이, 즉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라는 법이 일시적으로 유예가 됩니다. 즉 징수를 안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2014년부터 일시 유예가 돼가지고 2016년, 2017년 어떻게 보면 서울 쪽에 있는 재건축 아파트가 특히 강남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했죠. <laughs> 여러분도 많이 아실 겁니다. 그래서 또 서울 강남에 있는 재건축 아파트가 가격이 많이 상승하다 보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히 너무 많이 가격이 상승하다 보니까 또다시 부동산을 잡기 위해서 이제 또 규제 정책의 일환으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라는 법이 2018년부터 올해부터죠. 다시 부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재건축 아파트를 투자를 해가지고 이익이 많이 창출이 되면 이제 일정 금액 이상은 이제 정부가 세금으로 징수를 해갔다는 얘기, 해가지고 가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런 의미로 본다면 정부가 돈을 가져가다 보니까 이제 조합원의 부담금이 증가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또 조합원 부담금이 증가된다는 얘기는 이제 내 수익이 또 줄어든다는 가능성이 더 높게 발생이 되겠죠. 그러다 보면 재건축 아파트에 대한 투자 수요가 감소될 거고, 그러면 정부가 생각하고 있는 의도대로 부동산 가격이 안정화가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2018년 이후부터는 이제 재건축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지금까지는 다 그냥 상승을 했다면 이제 올해부터는 좀 괜찮은 지역에 재건축 아파트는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고, 또 괜찮지 않는 지역, 여기서 말하는 괜찮지 않는 지역이라 본다면 이제 사업성이 그닥 좋아 보이지 않는 지역, 그런 지역은 재건축 사업이 좀 지연되거나 아니면 수익성이 나빠질 거니까 이제 사업 진행이 좀 어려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올해부터 부활됐다는 얘기를 통하여 이제 서울에 있는 강남에 있는 그런 재건축 아파트들의 가격이 예전만큼, 재작년이나 작년만큼 이 치솟는 이런 경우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본다면 분양권 전매 양도세 강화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분양권을 사고 팔고라고 할 때 우리가 2년 이내에 분양권을 샀다가 팔 때는 양도소득세가 50%가 부과가 됐죠. 그런데 2년 이상 보유를 했다면 이제 50%라는 높은 양도소득세를 부담하는 게 아니라 2년 이상 가지고 있다면 누진과세를 해가지고 이제 시세 차익만큼, 양도 차익만큼 예를 들어서 6%, 15%, 24% 등의 세율에 의한 양도세를 부과가 됐죠. 그런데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기간에 상관없이 분양권을 전매, 즉 분양권을 사고 팔았다면 양도소득세를 50% 정도를 때린다는 얘기입니다. 조정 대상 지역 있잖아요. 조정 대상 지역에 한해서 이렇게 양도소득세를 분양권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우리는 이제 부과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이렇게 되면 제가 보는 점에서는 예를 들어서 지방 대도시 같은 경우 조정 대상 지역이라면 예를 든다면 부산이 되겠죠. 이런 지역에 있는 분양권은 다소 좀 거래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분양권을 4억 주고 사가지고 요거 분양 금액이 4억인데 예를 들어서 계약금 4천만 원만 납부하고 내가 프리미엄을 예를 들어서 3천만 원 주고 샀어요. 그래서 저는 총 투자 금액이 이제 7천만 원 되겠죠. 계약금 10%에서 4천만 원으로 납부를 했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 주고 이렇게 분양권을 샀다는 얘기죠. 그런데 요게 프리미엄이 예를 들어서 1억 원이 됐다라고 하면 그 7천만 원이 상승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예전에는 요 7천만 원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기본공제 빼고 기타 등등 필요 경비를 빼고 나머지 차액에 대해서 누진과세의 세율로 적용받았다면 2년이 지난 후에 매도 시 지금은 기간에 상관없이 분양권에 대한 전매는 기간에 상관없이 50% 양도소득세를 때린다라고 하니까 실질적으로 3천만 원 필요 주고 사서 1억에 필요 <laughs> 받고 팔하면 7천만 원인데 <laughs> 차 빼고 보태고 50%의 양도소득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이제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다소 부동산 요 해당되는 지역의 분양권 시장은 그다지 크게 재미는 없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또 그렇다 하더라도 그 지역에, 즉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공인중개사들 중에서 어떤 분들은 또 오래 하신 분들, 흔히 말하는 우리는 베테랑 공인중개사분들이라고도 <laughs> 표현할 수 있겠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양도소득세가 중과되었다 하더라도 이제는 다운 계약서를 써가지고 예를 들어서 피를 1억 받았다고 하더라도 1억이라고 쓰지 않고 예를 들어서 금액을 낮춰서 양도소득세를 절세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고, 또 실제적으로 우리가 신도시 쪽에 있는 신도시 쪽에 있는 공인중개사들 분양권을 거래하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또 다운 계약서가 또 이제 또 적지 않은 만큼 만연되었다라고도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지금은 10년 전하고 20년 전하고 30년 전하고 지금은 엄밀하게 표현한다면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도 <laughs> 아시잖아요. 과거만 하더라도 국세청하고 지방자치단체, 쉽게 말해서 지역에 있는 국세청하고 지자체에서 이게 사고 팔았다는 금액이 이게 전산화가 안 됐잖아요. 이게 전산 이원화라고 그랬어요. 즉 국세청의 데이터 따로 있었고 이제 시군 군청의 데이터가 따로 있었죠. 그 전산화가 이원화돼 가지고 구청에 신고하는 금액하고 국세청에 신고하는 금액이 약간 다르더라도 전산이 일치화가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받아주는 경우가 있었죠. 근데 지금은 전산이 일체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에 나와 있는 데이터하고 또 시군 군청에 신고한 데이터가 일치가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예전 같지가 않아요. 막 10년 전 이상만 하더라도 그냥 뭐 이렇게 다운 계약서도 쓰고 했다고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다운 계약서가 물론 이제 그 지역에 있는 약간 편법을 주도하는 공인중개사들은 아직도 가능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그렇게 또 신고들을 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거래한 그 분양권 중개가 다운 계약서를 썼다면 그게 그냥 통과는 돼요. 통과는 되지만 1년, 2년, 3년 지나서 여러분한테 추가 징수가 나오면 그때 책임은 누가 지냐는 거죠. 그 당시에 공인중개사가 책임지깁니까? 아니죠. 왜냐하면 1년, 2년 그 흔히 말하는 이제 떴다방이라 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다운 계약서 써주고 그냥 타고 간판 내리고 그냥 철거해버리잖아요. 철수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책임은 어차피 다운 계약서를 작성한 여러분들이 책임이 져야 되는 거죠. 세종시도 그렇잖아요. 세종시도 분명히 공무원들한테 아파트를 지급을 했어요, 처음에. 그럼 공무원들이 전매 금지니까 팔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은밀하게 사고 팔았죠. 근데 그분들이 <laughs> 잡혔잖아요, 이게. 조사를 나가서. 그 다음에 또 세종시 아파트 분양권이 인기가 좋으니까 사고 팔고 할 때 다운 계약서를 썼겠죠. 그러면 쓸 때까지는 괜찮아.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세무조사 나오고 또 시설조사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세금을 다시 토해내야 되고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또 이렇게 1년, 2년, 3년 지났다라고 또 아이고 나는 지금까지 안 들켰으니까 천만다행이네. 여러분들은 만약에 매도자라고 생각합시다. 분양권을 팔았어요. 다운 계약서 썼어요. 1억 원, 실제적으로 프리미엄 1억 받아먹었지만은 다운 계약서 써가지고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을 썼다 가정합시다. 그럼 5천만 원을 이제 세금 납부 안 한 거잖아요. 5천만 원에 해당되는 양도소득세를. 근데 통과됐다고 이렇게 좋아할 게 아니죠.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 거를 산 매수자가 앞으로 5년 뒤, 10년 뒤 나는 그 당시에 프리미엄을 1억 원 줬다. 계약서 상으로는 프리미엄을 5천만 원 돼 있지만 나는 실제 지급 한도는 1억이다. 응? 그래서 나는 1억에 내가 프리미엄 1억을 더 주고 샀기 때문에 매매 금액을 5천만 원 깎은 금액이 아니라 1억에 대해서 나는 하겠다. 양도소득세를 신고하겠다. 그러니까 10년 뒤에 이 사람이 그렇게 양도소득 신고를 하면 10년 전까지만 <laughs> 여러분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거, 여러분이 10년 전에 파놨던 거, 이거 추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뭐 한다? 중과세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양권에 대해서는 뭐 다운 계약서를 썼네 뭐하니, 아니 프리미엄 1억 받았는데 프리미엄 뭐 1,000만 원, 2천만 원 쓰는 경우가 어디 있어요. 아직도 있더라고 보니까. <laughs> 하여튼 그 라인이 선이 있는데 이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원칙적으로 그렇게 쓸 수가 없어요. 쓸 수가 없는데 그런 분들 또 그런 부동산의 특징이 계약서 작성도 안 하잖아요. 그냥 그 형식상의 계약서 작성하고 잔금할 때는 뭐 한다? 찢어버리고 폐쇄한다 하잖아. 그런데 또 똑똑한 사람들은, 똑똑한 매수자들은 폐쇄하기 전에 그 매매 계약서 사본을 복사를 해둔단 말이에요. 그 뒤에 5년 뒤, 6년 뒤, 7년 뒤에 그 매수자가 시간이 지난 뒤에 팔 때, 아니 원본이야 찢어버렸지 부동산에서. 그런데 사본 뭐로 남아있어? 사본으로 남아있잖아요. 그 사본으로 인해서 세금 신고를 해버린다는 얘기예요. 자, 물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할 얘기는 많지만, 그러다 보면 또 밤을 새야 돼. <laughs> 예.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제가 생겨서 또 상의 전화가 오고, 아무튼 뭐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바뀌는 거 있죠. 이제 신 DTI 도입이 지금부터 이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즉 2018년부터요. 신 DTI 도입 시행에서 핵심은 요겁니다. 쉽게 말한다면 이제 예전만 하더라도 1가구 100주택, 1가구 100주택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101번째 아파트를 사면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다 없다? 아파트를 사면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파트가 100채가 있든 1000채가 있든 만채가 있든 내가 새로운 아파트를 살 때 뭐 할 수 있다? 주택담보대출해가지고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신 DTI 도입 시행이라는 것은 이제 현재 기존 아파트에 대출이 있는 사람에 한해서 이제는 다른 아파트를 살 때 그 사람은 추가 대출이 어렵게 하겠다. 요게 이제 신 DTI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쉽게 말해서 기존 대출자들이 새로운 아파트를 대출받아서 사는 거를 막아보겠다. 그 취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본다면 이제 양도소득세 중과세가 올해 4월 달부터 이제 시행이 되고요. 또 양도소득세 중과와 더불어서 장기보유특별공제가 이제 배제된다는 거죠. 여기서 조정 대상 지역에 한해서 2주택자면 10%, 기존 세율에다가 10%의 양도소득세를 더 납부하는 거고, 1가구 3주택자라고 한다면 기존 세율에다가 20%의 양도소득세를 추가로 더 납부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올해 4월부터 이제 시행이 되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부동산 시장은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나겠죠. 만약에 양도소득세 중과세 됨으로써 내가 양도소득세가 무섭다라고 생각한다면 예를 들어서 4월달 이전에 매도를 하셔야 되겠죠. 기잖아요. 왜냐하면 4월달 이후에 매도하게 되면 양도소득세가 뭐한다? 10%, 20% 중과가 되니까. 그럼 그 이전에 매도를 할 것이다. 그러면 부동산을 사고자 하는 매수자 입장에는 어떻게 될까요? 아, 어차피 4월달 이후부터 양도세가 중과될 거니까 이제 매물은 2월달, 3월달에 매물이 많이 나오겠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매수자가 지금 뭐 한다? 기다리는 단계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심리 게임이죠. 매도자는 4월달 되기 전에 빨리 팔아야 되겠고, 매수자는 4월달 되기 전에 매수세를 좀 늦추면 혹시 3월달에 더 떨어질 수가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laughs> 그래서 이거는 재미난 심리 게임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본다면 이렇게 양도소득세 중과되고 장기보유특별공제가 배제가 된다면 이제 매물은 증가될 수가 있겠고, 또 요 매물이 쌓였다 해가지고 우리 얼른 사는 게 아니라 혹시라도 꼭 4월달 이전에 팔고 싶은 사람이 요게 안 팔리니까 가격을 더 다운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매수자 입장에서는 좀 기다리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즉 올해 부동산 시장은 초반기에는 좀 기다림의 시기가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제 크게 본다면 이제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인상하겠죠. 그래서 기준금리가 인상된다는 거는 예금금리도 올라가고, 예금금리가 올라간다는 건 당연히 대출금리도 올라갈 수 있겠죠. 당연히 올라간다는 얘기고. 그 다음 좀 정부 입장에서는 그래도 부동산이 잡히지가 않으니까 이제 부자 상세를 하겠다. 즉 보유세를 강화하겠다. 그래서 요 보유세 중에서 뭐 아파트 한 채 두 채 있는 사람한테 보유세를 강화해봤자 지난번 방송처럼 별 큰 의미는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만 이제 종합부동산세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올릴 가능성이 없잖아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흐름을 볼 때면 2018년 전국 부동산 아파트에서 전국 부동산은 어떻게 될 것이냐 본다면 예전 얘기하고 한 2, 3년 전 얘기하고 똑같아요. 제가 뭐 4년 전부터 또 뭐 4년 전, 3년 전 그 누차 강조드린 부분 있지 않습니까? 서울 수도권은 그래도 양호할 것이다. 그 다음에 지방은 좀 조심해야 된다. 또 가면 갈수록 2018년에는 가면 갈수록 양극화가 더 심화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잘 나가는 아파트들은 그나마 상승을 계속할 것이고, 잘 나가지 않는 아파트들은 그래도 저항을 하는 아파트는 그래도 가격 하락보다는 가격에 대한 저항, 하락, 하방 경직성이라고 그러죠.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저항을 해가지고 버티는 아파트가 있을 거고, 또 버티지 못하고 막 무너지는 아파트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아파트가 100채 있다라고 해서 좋아할 거 하나도 없어요. 뭐 이렇게 방송에 보거나 또 기타 등등의 뭐 TV에 나오시는 분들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아파트 100채 있다라고 하지만 중요한 거는 뭐 변두리 지역에 100채, 또 예를 들어서 뭐 빌라나 요런 거, 뭐 반지하, 뭐 사고 팔았다, 뭐 샀다면 팔았다면 문제가 없겠지만은 그거 뭐 100채 있다라고 해도 지금 같은 시장의 흐름에서는 예를 들어서 빌라나 뭐 또 반지하 연립이나 요런 거는 그닥 뭐 몇 채 있다가 그건 중요하지가 않잖아요. 매매로 팔고 싶어도 팔리지도 않고 그거 뭐 많으면 많을수록 뭐합니까? 이게 또 어떻게 표현하면 이제 양극화죠. 그래서 2018년에는 부동산 시장을 놓고 본다면 이제 초양극화 시대가 이제 도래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누차 강조를 합니다. 좋은 아파트가 있고 안 좋은 아파트가 있고, 부동산 가격이 상승이 계속되는 좋은 부동산이 있고, 또 내 부동산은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지 않는 그런 부동산이 있고, 오히려 부동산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부동산이 있고, 양극화입니다. 저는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말하는 거고 좀 거시적 관점이잖아요. 거시적 관점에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니까 또 미시적 관점은 또 틀리겠죠. 그리고 지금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고 여러분 스스로 결정할 수 있고 여러분 스스로 또 공부를 하시잖아요. 뭐 바보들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공부하시고 또 노력을 하시고 또 여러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부동산에 관련된 정보를 섭취를 하시잖아요. 얼마나 현명하고 똑똑한 분들이신데요. 그런 판단에 있어서 작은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2017년은 벌써 지나갔습니다. 지나갔고 지난 날에 뭐 안 좋은 기억들이나 또 그런 뭐 좀 슬픔이나 좀 이런 것들 <laughs> 그러니까 좀 밝지 않은 생각들은 다 떨쳐버리시고 2018년 무술년입니다. 황금 개띠의 날입니다.
황금이 들어오는 새해입니다. 좋은 것만 생각하시고 밝은 것만 생각하시고 기쁨만 생각하십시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